안녕하세요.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2를 가지고 왔습니다. 닌텐도 2, 뭐 닌텐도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도 있지만 우리 옛날에 3DS도 그냥 닌텐도라고 불렀었잖아요. 그러니까 회사 이름을 계속 부르면 어떤 기기인지 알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서 <laughs> 닌텐도 스위치 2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슈퍼 닌텐도 스위치나 슈퍼 스위치 이런 식으로 name이 되기를 기대했었거든요. 왜냐면 패미컴 시절에 옛날 사람이다 보니까 패미컴 나오고 슈퍼 패미컴이 나왔던 그 기억이 있어서 내심 슈퍼 스위치 뭐 이런 느낌으로 나왔으면 했는데 스위치 2로 나왔고요. 이게 뭐 하위호환이라든가 연속성에 대한 뭐 그런 것 때문에 슈퍼를 안 붙였다라는 인터뷰를 본 것 같은데, 닌텐도 내부에서도 슈퍼 스위치라는 이름에 대해서 논의가 있긴 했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스위치 2 저는 4월에, 이게 지금 현재 추첨으로 판매하고 있잖아요. 그런 4월에 한국 닌텐도에 신청을 해서 구입할 수 있는 <laughs> 권한을 받아서 당첨이 돼서 구매를 했고요. 이게 지금 마리오카트월드 패키지라, 세트 패키지라 68만원인가 샀습니다. 스위치 본체만 사면 아마 더 가격이 쌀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일본은 더 가격이 싸요. 내수용 가격이 싼데 거기는 일본에서 밖에 플레이를 못하는 식으로 발매를 해서 가능하면 글로벌 버전을 구매하시기를. 여튼 이게 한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권한을 줄 때 스위치 온라인 누적 가입 기간이 1년 이상이어야 된다는 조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아니신 분들은 추첨 응모를 할 수가 없었고, 그 외에는 이제 뭐 여러 유통 채널에서 추첨 판매가 진행이 됐고요. 그 추첨 판매에서 저는 당첨이 <laughs> 안 됐어요. 다른 분들도 안 되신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경쟁자가 나름 적었을 거라고 예상되는 한국 닌텐도에서 당첨이 돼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져왔고요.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언박싱을 진행을 할게요. 자, 닌텐도 스위치 2 박스 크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스위치로 도배가 돼 있죠. 이거 약간 스위치 1 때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자, 여기를 열도록 되어 있고요. 열면 여기 본체가 있습니다. 본체와 컨트롤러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떻게 빼야 돼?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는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이 들어있습니다. HDMI 케이블이 있고, 이건 이제 꽂아가지고 이용하는 스트랩인 것 같아요. 이걸 열어서 보면 이거는 컨트롤러 양쪽에 껴서 일반 패드처럼 쓸 수 있는 거고요. 충전을 여전히 지원을 안 하네. 이게 따로 꽂아갖고 충전하는 걸 지원을 하려면 스위치 1 때도 여기 USB-C 충전할 수 있는 거 달린 애가 따로 팔았었는데 또 따로 파나 봐요. 그리고 USB-C 케이블이 있고요. 요거는 전원 어답터, 그리고 전용 도킹 스테이션이 있습니다. 어우, 구멍이 많이 뚫려 있네. 자, 요렇게 생겨서 아마 얘를 전원에 연결하고 얘를 <laughs> 연결한 다음에 여기다가 스위치를 꽂는 형태일 것 같아요. 스위치는 요렇게 생겼고요. 짜잔, 이렇게 생겼고요. 비교를 위해서 스위치 1을 가지고 왔습니다. 크기가 차이가 나죠. 이거 oled 모델 아니고 그냥 일반 LCD 모델이라서 더 크기 차이가 나고요. 얘도 스위치 2도 LCD 모델로 출시를 했어요. 스위치 1에 비해서 이제 사양이 좋아진 거죠. 플스4랑 플스4 프로 정도? 뭐 그런 정도 스펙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쨌든 현재는 플스5 세대니까 현재 세대보다는 사실 살짝 낮은 거긴 해요. 근데 이제 스위치 1 테그라 플랫폼, 엔비디아의 테그라 플랫폼을 계승을 해서 하위 호환을 유지해야 된다 보니까 엔비디아 쪽에서 칩 커스텀을 해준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하위 호환이 거의 대부분의 소프트웨어가 된다라는 게 닌텐도 측의 발표입니다. 뭐 된다고 하고 있고 실제로도. 그래서 뭐 젤다라든가 이런 것들도 안정적인 프레임으로 이제 플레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소니가 독을 풀은 것처럼 <laughs> 닌텐도도 젤다 같은 경우도 그래픽 up이나 뭐 그런 거 스위치 2에 최적화된 리마스터라고 그래야 되나? 아무튼 그런 거를 플레이하려면 돈을 또 따로 내야 돼요. 아니면 패키지를 새로 사든가. 그게 좀 아쉽습니다. 하위 호환 자체를 지금 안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큰 차이점이 micro SD 지원인데, micro SD 슬롯이 스위치 1에도 요 뒤에 있었잖아요. 스위치 2도 있습니다. 있는데 얘가 규격이 달라져가지고 micro SD Express인가? 제가 따로 샀거든요. 따로 샀는데 아직 배송이 안 왔어. 그것도 근데 가격이 비싸요. 이제 출시한 지 얼마 안 되고 용량도 제가 256기가를 따로 샀는데 6만 얼마인가 8만 얼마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상당히 비싸다. 그래서 걔는 여기다 꽂게 되어 있고요. 이게 프리스탑 힌지로 바뀌어가지고 얘도 그런가? 얘는 안 그러죠. OLED가 <laughs> 그랬나? 기억이 안 나네. oled 제가 쓰질 않아갖고. 아무튼 얘는 프리스탑 힌지로 바뀌어서 이제 자유롭게 각도를 편하게 조절할 수 있다 라는 게 장점이고요. 기존처럼 발열 배출이 상단에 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스피커 같습니다. 그리고 USB 충전하는 게 있고, 여기도 기존 것도 하단에 있었죠. 이번에 달라진 건 상단에도 있다. 그래서 하단에 연결하거나 상단에 연결하거나, 그러니까 외부에 있을 때 충전하면서 게임하거나 할 때 편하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3.5 파이 잭 꽂는 곳이 있고, 그 닌텐도 스위치 칩 꽂는 곳이 따로 있고요. 기존 <laughs> 스위치 1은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내구성이 없어 보이는 느낌이었는데 조금 더 다듬어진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 있고 볼륨 버튼 있고, 왼쪽 오른쪽에 스위치 컨트롤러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렇게 탁 꽂는 거고, 기존 스위치 1이랑 비슷한 느낌이죠. 이렇게 꽂아서 독 모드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얘도 마감이 안 좋네요. 내 것만 그러나? 실망인데. 그래서 아무튼 여기 너덜거리네. <laughs> 아무튼 여기를 열어서 보면 이쪽에 HDMI 케이블 연결하는 거, USB 연결하는 거, 랜선 연결하는 부분이고, 랜선을 아직까지 지원하는구나. 아, 원래 다른 거 다 지원하죠. 그리고 여기 USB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요. 원을 여기다 꽂을 수 있나? 컨트롤러가 걸리네. 컨트롤러 빼고 꽂히나? 아, 저 구멍이 있어서 원을 실수로 꽂지 않도록 딱 돼 있습니다. 혹시나 헷갈리지 않도록 <laughs> 스위치 1을 스위치 2에 못 꽂게 되어 있네요. 안 꽂히네요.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스위치 2만 꽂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컨트롤러 왼쪽 오른쪽은 여기 색으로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자석으로 되어 있다고. 네. 그냥 안 빠집니다. 자석이 강해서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하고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위치 2가 왔고요. 전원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
스위치 1이랑 비교하면 화면이 차이가 나죠. 이제 스위치 1은 쓸 필요가 없는. 언어 설정하고 프리스탑 힌지에 대한 설명과 AC 어댑터 연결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조이콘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눌러서 할 수 있다. TV와 연결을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기존 게 살아있죠. 나 이건 창세기전 아직 안 했는데 안 켠지 너무 오래됐어. 마우스 기능이 있어요. 마우스를 쓸 수 있답니다. 아무튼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하면 커서가 움직이죠? 신기하죠? 뭐 그렇대요. 그래서 자, 마리오카트월드 다 다운로드 받았고요. 그랑프리 기본 자동차로 해봐야죠. 스테이지가 붙어있는 건가? 이것도 스위치 1용으로 만들다가 포팅하는 건가? 전용 소프트웨어가 없었어. 약간 스위치 2만의 무언가가 느껴지진 않네요. 점프되고 빵빵. 아이씨, 늦었다. 이런 느낌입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 마리오 카트 다들 알잖아요. 마리오 카트 손 수 있고. 아니구나. <laughs> 특히 아니구나. 아, 이펙트나 이런 게 좀 달라졌네요. 옛날 그 느낌보다 좀 효과를 많이 쓴 것 같아. 그림자 선명도도 그렇고, 스위치 2의 기기 성능을 사용은 한 것 같긴 합니다.
왜 또 이렇게 되죠? 아, 드리프트 이런 식으로 1등 드리프트, 그렇지. 다시 2등. 아, 이게 되돌리기가 있네. 되돌리기가 있어요. 되돌리기가. 되돌리는 거 맞아? 나만 뒤로 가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나만 <laughs> 뒤로 가는 거. 되돌리기가 아니었어. 그냥 어디에 빠졌을 때 나만 뒤로 가는 그런 거네요. 착각했네. 친구랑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친구가 없지만. 하나 던지고 드리프트 이런 식으로. 드리프트 하면 빨라지죠. 아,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해서 일로도 갈 수 있나? 오, 일로도 갈 수 있어. 오, 아하, 지름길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세 바퀴를 돌면 첫 번째 라운드가 끝나겠죠. 아, 역시 아이템전은 이렇게 힘들어요. 같은 키인가? 같은 키구나. 다시 지름길로. 쉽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1등 하시면 다음 스테이지로 <laughs> 넘어가는 재밌는 마리오 카트. 아무튼 스위치 2 이런 느낌입니다. 기존에 스위치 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죠? 마리오 카트. 앞으로 이제 사양이 올라갔으니까 여러 게임사에서 기존에는 이제 그래픽을 하향하거나 이렇게 해서 멀티 플랫폼을 냈었잖아요. 근데 스위치로도 꽤 준수한 그래픽의 게임이 나올 확률이 있다. 이제 그죠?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